안녕하세요.
아, 햇빛, 햇빛 너무 세다.
우리가 어디 왔죠?
에버랜드! 할로윈 때 이렇게 놀이공원에 오는 건 처음인데 일단은 저쪽 가서 이거 보여주면 될 거야.
네. 아, 그래요?
자, 이제 들어갑시다.
아, 네.
되는 거죠. 우와! 아,
안녕하세요. 어, 너무 좋다.
근데 우리 배고파갖고 밥부터 먹자.
어. 아, 좋아요.
그 피자 못 팔긴 파는데.
뭐 먹고 싶은 거 없어?
나 그냥 아무거나 먹고 싶어. 배고파갖고.
아, 진짜?
뭐 먹을까? 내가 알기로는 삼 년 전쯤에 왔었나? 그때는 케이에프씨가 있었던 것 같거든? 어.
<laughs> 저는 밥 종류를 좋아해서 밥을 먹고 싶네요.
하나 가볼까? 일단 둘러보자. 짠.
네, 자기 밥이랑 아, 어.
안 뜨거워? 잘 먹겠습니다. 돼지불백 금방 나왔어요. 주문을 한 지 일 분 만에 나온.
어, 뭐 되게 빨리 나오네. 음, 국물 좋다.
음, 그냥 돼지불백 맛인데?
난 국물 되게 좋아. 국물 진짜 시원해. 먹어봐.
맛있는데?
맞지?
이거 먹고 한번 할로윈 분위기 내기 위해서 분장 어디서 받는지 한번 알아보고 좀 돌아다니자. 응, 너 이거 좀 하고.
좋아.
사파리를 보러 갈 건데 좀비 안 그랬으면 좋겠다, 제발.
네. 저도요.
보러 가자, 자기야.
네? 잠깐만. 원숭이.
우와, 신기해. 다람쥐야, 원숭이야.
다람쥐 원숭이. 다람쥐 원숭이. 와.
옛날에 롤러코스터 타이쿤 알아?
어.
그 게임이 생각난다니까?
뭔가 그런 느낌은 난다.
그치? 손님 중에 한 명인 거잖아.
그렇지. 그 인형 뽑기 알아? 그래서 딱딱 해갖고 물에다 빠져버리고 싶다.
아, 알아. 어, 저기 동물, 동물도 볼 수 있나 봐. 아, 호랑이다. 와, 펭귄 봐.
먹을 거지. 귀엽다.
와, 이렇게 물속에서 귀여워. 아, 귀여워. 개미할게요, 안녕.
안녕.
어, 오, 오, 고양이 친구.
안녕. 그래서 호러 사파리 느낌이 나.
일곱 시에 호러 사파리 이거 한다고 했거든? 그 사이에 우리 한번 분장 받는 거 찾아보고, 한 분장 받고 오자고.
응.
여러분들 안녕하세요. 하나 둘 셋 출발 외치고 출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조심이라고도 잘 알려진 오줌 쌌대요.
우와. 헉, 진짜 크다.
갈기가 없으면요, 우리 엄마 사자죠. 저 발로요 등과 쪽으로 괴롭히는 힘이. 자, 그리고 보면은 처음에 태어날 때는요, 사람 손바닥만하게 아주 작게 태어나는 친구들이에요.
진짜 크다.
모든 동물 친구들 다 만나보셨고요.
아니, 우리 사파리 타고 나왔는데 어두워져서 벌써.
그니까.
빨리 분장 받아야 돼, 우리. 분장을 받으러 갑시다.
네. 갑시다.
좀비 분장 살롱.
분장 전 소연이 모습.
약하게 할 거야.
나도요.
야.
절대 티익스프레스 타면 안 돼.
너무 목말라서 커피 좀 사 먹고 하려고요.
커피 있다. 모카라떼.
어? 저거 먹자.
가보자. 츄러스 먹고 있습니다.
난 오레오 추러스.
나는 시나몬 츄러스. 많이 돌아다니니까 허기가 금방 지지.
응. 또 먹고 싶어. 맛있어.
맛있다.
놀이공원 하면 추러스지.
<laughs>
아니, 다른 거 다 필요 없어. 추러스야, 추러스.
노래랑 너무 잘 맞아, 우리랑.
이쪽은 아무것도 없는데 이쪽은 아이쿠야.
아이쿠야.
어, 깜짝아 이렇게 되는 거야. 아, 춥다. 밤에는 진짜 쌀쌀하네, 요즘에.
응. 어, 이제 호러 사파리를 하러 갑시다.
끝나지 않았을까? <laughs> 끝났대.
아, 아, 아예 끝났어요? 호러 사파리도요?
안녕히 계세요. 못하게 됐고 결국.
그럼 아마존 익스프레스를 갈까요?
아, 한번 가볼까? 그래.
네.
이게 제 마지막 놀이기구예요.
아, 그래요? 나 자기가 안 보여. 자기가 나 뛰어갔어.
야, 같이 가. 일단 이걸 타고 오겠습니다. 물이 많이 튀어가지고 못 찍을 것 같아.
아유.
자기는 항상 머리가 잘린다.
어, 항상 딸려.
케첩 묻었어.
아, 그래? 살짝 묻은 것 같아?
어, 집 가서 세수해.
네.
지친 분양이. 말이 없는 분양이. 불편했어.
아, 예.
예, 정신 차려요.
지친 소연이.
어, 락커도 있었다.
지친 소연이.
자, 자기야, 괜찮아?
어. 어, 나, 나도 괜찮아. 안녕히 계세요.
안녕히 계세요.
나랑도 안녕히 계세요라고?
안녕히 계세요. <laughs> 장난이야.
어? 아직 쌩쌩한데?
젤리 먹어서 힘이 나네? 하나 줄까? 두 개 남았는데.
안 먹어. 괜찮아?
갑시다.
빠이빠이. 안녕 해줘.
안녕.
어.